일단 저희가 저번 경기를 좀 가져가는데 승리로 가져가는 데 있어서 좀 팀원들끼리 잘 뭉쳐가지고 이겼다 생각해가지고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저번 주와 같이 똑같은 패턴으로 저희가 잘 준비하면 이길 수 있다는 마음을 최대한 많이 가지고 했는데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그냥 열심히 뛰어주니까 팀원들이 저한테 공을 잘 주고 저도 이제 최대한 팀의 보탬이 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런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 일단 이번 시즌에 항상 말했듯이 팀에 있던 것보다 좀 대표팀에 있던 시간이 많아가지고 많은 선수들하고 경기를 많이 못 해봤지만 제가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없을 때도 항상 팀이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이번 경기 승리로 왕중왕전이라는 대회가 또 하나 남았기 때문에 그 대회에서는 꼭 좋은 성적 거두고 싶어요. 힘들게 얻은 티켓인 만큼 최대한 더 팀원들하고 준비 잘해가지고 꼭 좋은 성적 거두겠습니다. 항상 홈 경기 때마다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희 선수들한테는 많은 힘이 되었고 그 힘에 이어 저희가 또 오늘 경기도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앞으로도 아주대학교 홈에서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